네, 안녕하세요. 써니퍼니 피트니스의 써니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오 분 복부 운동을 할 건데요. 상복부와 그다음 하복부 운동을 하도록 할게요. 운동하기 전에 먼저 준비 자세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트에 누우신 상태에서 발 간격과 무릎 간격은 주먹 하나만 오게끔 발을 모아주시고요. 뒤꿈치랑 엉덩이 너무 멀어지지 않게 살짝, 너무 가까이도 말고 살짝 갖고 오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 골반. 골반을 중립을 해주셔야 되는데, 골반 중립이 뭐냐면 지금 골반하고 치골 높이가 같게 해주시는 게 골반 중립이에요. 근데 이때 골반보다 치골이 높게 될 경우는 허리가 바닥에 완전히 밀착된 상태이셔서 허리에 통증이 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다시 반대로 골반보다 치골이 더 낮을 경우, 더 내려갔을 경우는 허리가 과하게 바닥에서 떠요. 이럴 때도 허리에 통증이 오니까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어떻게? 골반과 치골과 높이가 같게끔 해주셔서 골반 중립을 해주시면 되고요. 허리는 바닥에서 아주 살짝 뜬 상태인데 복부의 힘으로 허리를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그렇다고 이렇게 눌러주셔서 치고 올라오지 않게끔 해주세요. 골반 중립 유지. 그래서 속근육을 잡아주세요. 괄약근 힘 꽉 조여주신 다음에 그 다음 뒤꿈치 안쪽, 그 다음 가운데, 그 다음에 엄지발가락, 그 다음에 새끼발가락까지 다 바닥에 꽉 눌러주시면 됩니다. 하체는 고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상체 자세 갈게요. 손은 머리에 주시고, 이때 주의사항이 어깨가 귀 쪽으로 또 올라오셔서 목에 통증이 오게끔 하시면 안 되니까 어깨를 최대한 으, 쓱 해서 내려주세요. 내려주셔서 어깨와 목에 통증이 가지 않게끔 해주시고, 그 다음 턱 밑에 주먹 하나만 오게끔 턱 간격 유지해주세요. 턱이 들리거나 혹은 턱이 가슴 쪽으로 당겨지지 않게끔 주먹 한, 하나 간격 유지. 자, 이 상태에서 올라오실 때는 어디까지 올라오시냐면요. 견갑골 끝자락까지, 어, 여자분들은 속옷 라인까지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코 숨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올게요. 후. 턱 밑에 주먹 하나 간격 유지. 턱을 당기거나 혹은 들리지 않게끔 주먹 하나 간격 유지. 그 다음에 무릎도 주먹 하나 간격 유지. 무리, 무릎이 넓혀지지 않게끔 그대로 계속 허벅지 안쪽에 힘을 조여주시고요. 치골 올라오지 않게끔, 올라오지 않게 골반 중립 유지해주시면서 괄약근 힘 꽉 주고 내쉬면서 복부 최대한 바닥 쪽으로 눌러주세요. And 다시 다운. 한 번 더 갈게요. 코로 숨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그대로 올라올게요. 후.
And down. 자, 이게 올바른 자세고요. 나쁜 자세의 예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못된 자세는 예를 들어서 상체 같은 경우 코로 숨 들이마셨다 입으로 내쉬면서 팔을 모으시거나 혹은 턱을 가슴에 당겨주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음. 자, 잘못된 예, 이번에 하체 쪽이에요. 코로 숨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치골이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 절대 복부에 힘이 많이 가지 않고요. 골반 중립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허리에 자극이 오실 수 있습니다. 치골 올라오지 않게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다시 한 번 더 갈게요. 이제 바른 자세로 갈까요? 골반 중립, 그 다음 괄약근 힘 꽉 주시고요. 복부 납작하게, 그 다음 무릎 벌어 넓혀지지 않게 주먹 하나 간격 유지, 그 다음 팔꿈치 열어주시고 어깨 귀 쪽으로 올라오지 않게 내려서, 자, 코로 숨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올게요. 턱 밑에 주먹 하나 간격 유지. 후. 들리지 않게, 치고 올라오지 않게, and down. 다시 코로 숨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and chest lift and down. 네, 지금까지 상복부 올바른 자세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이제는 하복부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많이들 잘못하고 계시는 점이 뭐냐면 손을 바닥에 놓으시고 다리를 들으셨을 때 음, 두 다리를 같이 올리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허리가 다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들어주세요. 기준은 골반입니다. 골반과 무릎, 발목이 일직선이 되게끔 해주시고요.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다리를 내려놓으실 때 다리를 과하게 많이 이렇게 내리세요. 이렇게 하실 경우 복부에도 힘이 들어가긴 하지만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허리가 바닥에서 뜨시면서 허리에 통증을 유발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위험한 자세니까 하시면 안 됩니다. 어, 하실 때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 어깨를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깨가 귀 쪽으로 올라오지 않게 내리신 상태에서 어깨 바닥 쪽 누르고 팔을 밑으로 길게 뻗어서 누가 내 손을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길게 뻗어서 바닥에 밀착해주세요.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코로 숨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다리는 골반 기준으로 십 도만 내리시면 됩니다. 많이 내리지 마세요. 자, 다리 내리실 때는 손을 바닥에 누르신 상태에서 다리 내려주시고 그대로 다리 up, 제자리. 한 번 더 내쉬면서 다리는 골반 밑으로 십 도만 내렸다가 and 그대로 up. 한 번 더 내쉬면서 다리 골반 밑으로 십 도만 내리고 And 그대로 골반 위에 무릎 up. 이렇게 해주시면 제일 올바른 자세가 되고요. 어, 복부뿐만 아니라 이 팔 뒤에 후면이죠. 네, 삼두에도 자극이 오실 수 있으니까 상체 자세까지 유의해주세요. 자, 만약에 이렇게 하는데도 허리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손등을 허리 밑에, 그러니까 완전 허리 쪽 말고 골반 바로 뒷면 있죠. 네, 골반 바로 뒤에다 놔주시면 돼요. 허리와 엉덩이 그 경계면에 놔주시고 손등을 받쳐주신 다음에 다리를 하나씩 들어서 그대로 내쉬면서 다리 십 도만 내렸다가 and 그대로 up. 한 번 더 내쉬면서 다리 골반 밑으로 십 도 내렸다가 and 그대로 up. 한 번 더 갈게요. 내쉬면서 다리 골반 밑으로 십 도 and 그대로 up. 이런 식으로 하시면 허리에 통증 없이 누구나 다 운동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자극은 하복부에 오시면 되고요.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자세는 다리를 사십오 도 혹은 더 많이 내리시면 안 된다는 점. 네, 골반 밑에 십 도까지만 내려주세요. 자, 그 다음 내릴 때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반대로 올릴 때는 골반보다 골반을 중심으로 십 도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십 도까지 살짝 올렸다가 내려주시고 다시 골반 위로 십 도 올렸다가 다시 골반 위 무릎 제자리. 한 번 더 and down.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과하게 엉덩이를 드러내시는 경우는 절대 하시지 않도록 해주세요. 네. 이제 이 두 가지 운동으로 오 분 동안 복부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반 중립 자세 유지해 주시고요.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ce agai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and ten, and dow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ce agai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and ten. And down. Legs up and dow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and up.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and ten. Down and up. 여기까지였고요. 다리 내려서 다시 chest lift 갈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and 유지. And dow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and 유지. And down. 다리 들어서 tabletop positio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And down. 다시 legs up and down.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이렇게 다리 올릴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and one, up, two, up, three, up, four, up, five, up, six, up, seven, up, eight, up, nine, up, ten, up, one, up, two, up, three, up, four, five, up, six, up, seven, up, eight, up, nine, up, last ten, up. 오케이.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엉덩이 운동을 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